자, 이야기 궁금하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아,
준이가 있어야만 가능한 바로 그 시간.
그렇죠. <laughs>
<laughs> 자, 오늘 우리 쭈찌 쪽쪽 빨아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궁금한 약은 뭔가요?
타이레놀.
타이레놀. <laughs>
두통, 생리통, 치통.
온갖 통증에
네.
아, 이거 순서 바뀐 거 아니야? 두통, 치통, 생리통 아니었나?
그 개보리는.
아, 뭐야?
<laughs>
타이레놀. 근데 타이레놀은 사실 저는 애를 키우는 입장에서는 해열제로 또
아, 그렇죠.
아주 안전하고 유용한
해열제로도 또 네,
맞아, 맞아요.
약이죠.
네.
맞아요. 예.
근데 이게 저도 술과 복용하면은 안 좋다라는 얘기, 네, 그런 얘기도 있었고, 뭐 또 타이레놀 막 먹다가 내성이 생기진 않나, 막 두통 심해가지고 막 타이레놀 막 상시적으로 복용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쵸, 저희 한번 얘기도 했었고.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 달고 다니시는 분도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도 있고.
타이레놀 딸기맛 이런 거 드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딸기맛 타이레놀?
아하.
타이레놀 그 추잉정도 있죠, 아마? 예, 예.
있죠. 예, 예. 아이들 위한 거.
시럽도 있고, 뭐, 예, 예.
예, 예.
타이레놀은 정말 범용적으로 사용되는,
저 정말
네.
예, 예, 대국민 진통제인데.
익숙하고. 네.
근데 실제로 많이 팔리는 것 같아요. 보니까 주요 진통제 연매출을 2014년 기준으로 확인하니까 타이레놀이 단연 높고요.
야, 이거 대박이다, 진짜.
네.
와.
그 다음이 게보린이고,
엄청나게 차이가 나네요.
그 다음에
판매,
그다음이,
펜잘, 그 다음에 EGN6, 탁센 뭐 이런 게 이제 이어지고 있는데,
2012년에는 거의 200억
200억을.
네.
원, 그 싼 약을 200억 원을 팔았으면,
와, 이거 대박인데.
그러니까 양강은 타이레놀과 게보린인데 어쨌든 타이레놀이 거의 게보린의 한 2배
와우.
네.
예.
정도.
와.
와. 펜잘 이런 거는 뭐,
2012년에 전체적인 진통제가 많이 팔렸네. 뭐가 있었나 봐. 2012년에 무슨 일이
그러게.
그러니까
있었지?
뭐였지?
2011년부터 12년까지.
대선이 2012년도인가? <laughs>
<laughs> 응답하라 2012. <laughs>
그러니까 2012년 이후로 다들 이렇게 좀 감소하긴 했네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매출이.
이야.
탁센, 이게 낙센 상품명인 것 같은데, 오히려 이 탁센 이런 약들이 심장에도 안전하고 좀 좋은 약이라고 되어 있는데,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약간
굉장히 판매량이 적네요.
예.
광고의 힘일 수도 있을까요?
그러니까,
타이레놀이 포장이 잘 돼 있죠, 일단.
<laughs>
아니 그리고 또 타이레놀을 의사 선생님들이 실제로 많이 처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맞아요.
그래요? 나는 안 처방하는데.
아.
네.
사실 좀 믿거나 하는 약이죠. 좀 만만하게 생각도 좀 되고.
네.
저는 타이레놀을 거의 1년에 한 100번 정도 처방해요.
예.
거의 처방하지 않는데, 아니, 근데 난 크루분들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타이레놀이 머리 아플 때 먹으면 효과가 있어요?
오. 저는 저희가 두통이 별로 있는 편이 아닌데 예전에 한번 <laughs>
그 술을 그렇게 먹는데도 머리가 안 아파? <laughs>
이제 틱에 이어서 두통 없는 거 두 개 찾았어.
근데, 써니 나랑 좀 통하는 게 있나 봐.
두통.
나도 <laughs> 두통은 별로 없어요.
두통은 없어요?
근데 두통은 별로 없었는데, 그래서 내가 얘기를, 두통은 별로 없었는데 몇 년 전에 갑자기 두통이 생기는 거예요.
오, 맞아요.
갑자기 두통이 생기고, 또 막 그 정재승 교수가 너 알코올성 치매 아니냐고 막 <laughs> 저한테 막 야지났던 막 그럴 때 있었잖아요.
어.
저도 약간 내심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뇌 그 CT를 한번 찍어본 적이
MRI?
오, 진짜요?
예, 예.
있어요. 뇌 CT를 한번 찍어봤더니 너무 깨끗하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은, 아니, 배가 아픈 건 똥 빼고, <laughs> 똥낸가?
<laughs> 근데 아니 근데 저기 선생님 근데 왜 이렇게 갑자기 없었던 두통이 심해질까요? 라고 했더니 그 의사 선생님이 타이레놀이라도 처방해 드릴까요? <laughs>
어떻게 약이라도 좀 처방해 드릴까?
어.
네. 근데 다른 거 딱 찍어서 타이레놀이라도 처방해 드릴까요?
막 약 좀 잡숴봐, 이러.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굉장히 민망해하면서 와이프한테도 엄청 혼나고.
<laughs>
근데 사실 두통에 제일 잘 안 듣지 않나요?
아니, 그런 거 같아요.
타이레놀 같은 요즘에. 예.
저도 가끔, 술 먹고 나면 머리가 자주 좀 아픈 편이거든요. 그래서 진통제를 상비하고 있어요.
아. 근데, 그니까
가방에 늘 진통제가 있어요.
어떤 진통제를 드세요?
안 되잖아요.
저는 록소프로펜 계열의 약들을 좋아해요. 저한테, 난 진짜 효과가 좋아, 그 약이.
아, 사람마다 좀 효과가 좀
네. 그럼요.
그런 것도 달라요.
엄청나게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개인차가
다른 게 있나?
엄청나게 차이가,
이제 이 진통제 계열의 약들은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난 록소닌이라는 약을 늘 즐겨 먹고요. 그래서 환자들한테도 록소닌을 되게 많이 처방해요. 왜냐면 나한테 효과가 좋으니까 왠지 믿음이 가.
음. 아.
내가 최근에 읽은 소설의 미녀 주인공이 록소린 약간 중독증인데.
<laughs>
어쩜 좋아.
<laughs>
<laughs> 나랑, 어?
예뻐요?
<laughs>
아니, 소설 주인공이라서.
상상하니까.
<laughs>
근데 제가 원래 진통제는 좀 잘 안 먹는데, 그것도 저 대학교 때였는데 갑자기 자려고 누웠는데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어.
근데 이게 점점 너무 심해져가지고 그때 같이 살던 친구가
어. 여자 주인공은 그런 경우에 되게 내암인데.
어휴.
<laughs>
<laughs> 센스쟁이야.
근데 주로 써니가 대학교 때 무슨 일이 있었나 봐.
아, 그랬나?
대학교 때 뭔가가 되게 많았어 보면.
왜요? 그래요? 연애 사업 때문에?
뭔가 <laughs>
<laughs> 근데 그때 친구가 타이레놀을 하나를 줬는데 그걸 먹었더니 정말 순식간에 두통이 사라지는 거예요.
아. 음.
근데 제가 뭐 생리통이 있거나 이래도 진통제를 잘 안 먹는 편이거든요.
어. 어. 어.
근데 그때 한번 그렇게 효과를 보고 나니까 아, 이게 정말 아플 때는 먹는 게 좋겠구나. 뭐 그런 생각은 좀 들었었거든요.
그 진통제를 굳이 그렇게 많이 아낄 필요는 없어요.
근데 어쩐지 진통제도 계속 먹으면 내성이 생길 것 같고 그래서
내성 잘 안 생겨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안 먹는데 <laughs> 안 생겨서.
여기서 이제 쭈니가 좀 등장할 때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나 얘기 시작하면 그냥 계속 할 거라서.
<laughs>
<laughs> 수다를 떠세요.
아, 어우, 무섭다.
아유.
아, 전 그런 것도 궁금해요. 왜 병원에서 처방해주는 좀 강한 진통제들 있잖아요. 그걸 먹고 나면 이런 일반 의약품 진통제는 안 듣는지, 뭐 이런 것도 좀 궁금하고.
음.
네.
자, 이제
얘기할 게 더 많아졌어, 막.
자, 이제 쭈니 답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예.
<laughs> 스크립트 이제 올라갑니까? <laughs>
자, 현장에 나와 있는 <laughs> 쭈니 답변 좀 해주세요.
타이레놀은 이제 성분명이 제일 중요한데요. 아세트아미노펜이라고 하는 성분으로 되어 있는데요. 사실은 아세트아미노펜이 이렇게 많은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 제일 큰 이유는 제가 판단했을 때는 효과적인 부분보다는 안정성이 훨씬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레놀은 대표적으로 약의 효과보다는 광범위한 안정성을 바탕으로 해서 누구나 언제나 쉽게 구매할 수 있고 언제 먹어도 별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거를 아마 마케팅적으로도 많이 활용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매출액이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아세트아미노펜이 어떤 식으로 통증을 가라앉히는지 두통을 좋게 하는지 해열 효과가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직까지 밝혀진 게 전혀 없고요.
아, 그래요?
네,
몰라요?
몰라요?
모릅니다. 그래서 이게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이부프로펜 계통, 뭐 지금 깜신이 얘기했던 뭐 낙소프로펜이라든지 이런 그 프로펜 계통의 약제랑 조금 다른 게 원래 이제 통증이 있을 때 먹는 약이나 해열제 같은 것들은 대부분 다 프로스타글란딘에 작용을 하게 되는데 사실 아세트아미노펜은 어떤 식으로 프로스타글란딘을 조절하는지도 명확하지가 않아서 실질적으로 내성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아는 게 없습니다.
우와.
근데 그냥 먹어보니까 효과는 확실히 있고 열도 떨어지고
오.
대박.
부작용도 많지 않으니 그냥 쓰는 겁니다.
와.
아, 정말
와,
네, 이게
신기하네요.
진짜
그러니까 메커니즘은 잘 모르는데 어쨌든
미스테리한 약입니다, 정말. 네.
효과가 있는.
써보니까 효과가 있고 안정하니까.
그렇죠.
왜 근데 우리는 그 프로스타글란딘의 효과 어떤 작용하는 것처럼 배웠던 것 같은데.
외계인이 보내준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럴 것 같다라고 추정은 하는데요.
예.
실질적으로 프로스타글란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가, 그러니까 PGE랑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지가 전혀 안 알려져 있고요.
근데 프로스타글란딘이 뭐예요?
이게 저희가 염증 같은 것들이 있으면 반응해서 나타나는 물질인데,
음,
아.
이게 저희가 이게 쉽게 얘기하면 프로스타글란딘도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위에 점막이라 그래서 보호막을 설치하는 역할을 해요.
아, 네네.
음,
그러니까 저희가 진통제나 소염제를 많이 먹으면은 통증은 좋아지지만 위가 안 좋아지는 이유가 위에 있는 점막을 자극하는 위산을로부터 위를 보호하는 위점막이 약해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위궤양이나 뭐 염증 같은 게 발생하게 되는데 타이레놀 그런 게 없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과연 그러면 프로스타글란딘과 영향이 있을 거냐? 실질적으로 아직까지 아는 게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하여간
음,
음.
안정성이 너무나 잘 입증되어 있기 때문에 더 많이 팔릴 수밖에 없는 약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음,
어.
같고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타이레놀을 쓸 때 그 효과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일반적인 다른 진통제랑 비교했을 때는 그레이드를 A, B, C로 나눠서 C가 제일 강한 약이라고 한다 그러면 제일 많이 쓰여지는 타이레놀은 A, 가장 약한 편에 속합니다. 근데 그거는 메커니즘적으로도 그렇고 이부프로펜 계통이 B 정도 되고요.
어.
마약성 진통제는 이제 C라고 저희가 놨을 때 A 정도 되는 거라서 심한 진통에는 타이레놀로 안 되면 그 다음 단계로 이게 점점 약의 종류를 바꿔가거나 할 수 있는 거고 용량을 많이 올린다고 해서 진통 효과나 해열 효과가 더 좋아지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이 약은 정해진 용량만 딱 복용하는 게 대부분의 경우에는 효과가 제일 좋고요.
음.
내성이라는 거는 메커니즘을 모르기 때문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내성에 대한 얘기는 아직까지 없는데요.
음,
내성은 오히려 지금까지 밝혀지지 않은 메커니즘 중에 저희가 신경 전도에 아세트아미노펜이 영향을 준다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뇌에서 어떤 통증을 인지해가지고 그 통증을 딱 이렇게 인지를 하려면 신경에서 여러 가지 물질들이 막 나오지 않습니까? 저희
네.
맞아요. 예, 예, 예.
노영이 잘 알고 있는 그런 쪽에 그 강도를 조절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아세트아미노펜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모르고 있는 다른 메커니즘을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 아직까지는 내성에 대한 보고는 정확하게 나와 있는 건 없습니다. 네,
음.
대부분의 진통제들이 그렇게 좀 내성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일 맞습니다. 오히려
어.
네.
내성보다는 부작용을 더 걱정해야 되는 거고요.
네.
음.
타이레놀은 근데 오래 먹어도 크게 부작용이 없어요. 실질적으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저도 뭐 의사지만 많은 의사들도 아세트아미노펜을 술과 함께 먹으면 문제가 된다라고 잘못 알고 계시는데 오히려 아세트아미노펜을 술과 먹으면 문제가 덜 생깁니다.
네.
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어?
오,
예.
진짜?
진짜요?
진짜요?
예, 이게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아세트아미노펜 자체가 간의 독성을 일으키는 건 아니고요. 아세트아미노펜이 대사, 즉 분해가 돼서 간에서 분해된 산물이 NAQPI인가 있어요. 그러니까 N-아세틸 뭐 이렇게 있거든요. 저도 정확하게 갑자기 이름 full name은 기억이 안 나는데 걔가 문제를 일으키는 건데 음주를 하게 되면 간에서 아세트아미노펜을 분해하는 효소 자체가 음주에 의해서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대사산물이 덜 생겨요. 덜 생기기 때문에 술 먹고 나서 아세트아미노펜을 먹으면 실질적으로 간독성을 유발하는 물질의 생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간독성이 그럼요.
그나마도 줄어든다.
덜합니다.
아,
네.
근데
그래서 이거 되게 잘못 알고 있는 게 많아요.
주의사항 첫 번째에 음주 후 먹지 말라고 되어 있지 않나요?
그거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해석을 잘못하시는 건데 알코올을 만성적으로 섭취하는 분들이 아세트아미노펜을 만성적으로 복용하면서 과용량을 하게 되면 그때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게 개념이 완전
음,
아.
다르거든요. 알코올을 과다하게 섭취하는 경우에는 글루타치온이라고 하는 성분 자체가 줄어들면서 간에서 알코올을 대사하는 걸로 인해서 이 글루타치온이 줄어들게 되면 아세트아미노펜이 대사되면서 생기는 물질을 해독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져가지고 만성적으로 술을 드시는 분들은 대사를 하더라도 해독작용하는 게 줄어들기 때문에 아세트아미노펜에 의한 간독성이 생길 수 있는 거지만 급성으로 술을 드셨다고 해서 그거를 하루 뭐 이렇게 아세트아미노펜 먹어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음.
네.
어.
YG 기사 써라.
오, 그래야 되겠다.
진실. 네.
그러니까.
진실.
그러니까.
임상시험 해봐도 만성 음주자가 아세트아미노펜 한 번 먹는 거는 아무 문제 없어요. 간 기능이 저하돼서 간경화가 있는 사람이 아세트아미노펜 한 번 먹었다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음.
이거 다 이미 임상시험을 통해서 입증이 다 끝난 거고
아, 그러면은 그 이부프로펜이나 이런 계열의 약들도 마찬가지.
거의 대부분은 그렇습니다. 네.
오.
아,
근데 이제 대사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알고 계시는 간에서의 약제 분해 효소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사이토크롬 P450이라고 불리우는 데서 시작되는 뭐 CYP2E1 뭐 쫙 있거든요. 수백 가지가 있는데 약제마다 그거의 대사에 관여하는 효소가 조금씩 달라서 간에서 알코올을 분해하면서 그 효소들의 기능이 다 개별적으로 달라집니다.
음,
효과가. 그러니까 어떤 약이 어떻게 변하는지는 다 알 수는 없지만 적어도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아세트아미노펜이나 이부프로펜 계통 약제나 락소프로펜 계통 약제나 뭐 coxib로 끝나고 있는 selective PGT inhibitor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음.
콕스2 억제제.
그러니까 그 콕스2 억제제 같은 경우에는 별로 문제가 없습니다.
네.
적어도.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유명한 것들은 다 여기 방금
네.
그러니까
쭈니가 이해한 거에 다
거의.
웬만한 진통제들은 그러니까 음주랑 그렇게 큰 상관이 없네요.
들어갑니다.
그 부작용만 놓고 보면.
근데 진통제 중에서는 우리가 성분이 좀 다른 것들도 많거든요.
음, 음,
네.
실제로 저는 게보린을 안 쓰기 때문에 게보린이 무슨 성분인지 좀 모릅니다.
음,
그러니까 그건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는 거고.
개보리는 개보린 성분 아니야?
<laughs> 맞다.
개보리.
<laughs> 의사들은 개보린을 처방하진 않죠.
아무튼 타이레놀, 네.
많죠.
음,
예, 예.
거의 안 쓰죠, 저희는.
예.
네.
이소프로필 안티피린.
아, 프로펜 계통이면 거의 문제가 없을 겁니다. 네.
음,
네.
아, 네.
그 다음에 펜잘도 진짜 궁금하다.
펜잘은 뭐야?
성분명을 한 번도 그건 보질 않았어요.
펜잘도 처방해본 적이 없어서.
예. 저도. 근데 드시는 분 진짜 많더라고요.
펜잘은
근데 타이레놀하고 이런 것도 왜 그 위궤양이 있고 뭐 이런 데는 또 악화시킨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런 건 어때요?
그러니까 그것도 사실은 아세트아미노펜을 실제로 복용했던 사람들이 위 내시경이나 위 그 검사를 통해 갖고 궤양이나 염증의 발생률이 증가하는지를 본 연구는 없다고 나옵니다.
음,
그치만 없다고.
상관이 없다고.
그치만 이 사람이 기저에 무슨 질환이 있거나 했을 때 아세트아미노펜을 복용하면 악화가 될 수도 있다는 건 케이스처럼 나오기 때문에 그냥 그런 경우에 좀 주의하라고 하죠.
음,
네.
음,
그 펜잘도 지금 찾아봤는데 게보린이랑 성분이 똑같았던 거예요. 이소프로필 안티피린이었는데 그 이소프로필 안티피린이 이제 부작용 이슈가 좀 있었잖아요.
오,
그래서 종근당 건데 거기서는 요거를 빼고 에텐자미드라는 거를
모르는
거구나.
넣어서 펜잘 Q를 내놨다고 하네요.
성분입니다. 네.
네.
한참 뭐 펜잘 알레르기 뭐 이런 얘기 했었죠. 예, 예.
음. 야, 그러면,
아, 진짜 알레르기는 상관없어요. 약하고 약 drug interaction 뭐 이런 거.
아, 아세트아미노펜을 썼을 때 주의해야 되는 건 딱 하나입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간에서의 대사효소가 있는데요. 그 대사효소의 활성도를 증가시키는 약제를 복용하게 되면 말씀드린 아세트아미노펜의 분해가 촉진되면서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는 그 대사산물이 증가하는데, 대표적인 약이 정신과에서 주로 사용하는 페니토인이라든지, 예,
정신과가 문제군요.
음,
그런 쪽 약제를 쓰면 CYP2E1이 증가하면서 2E1이 증가하면서 대사산물이 급격히 증가해서 부작용이 생긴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laughs>
예, 그건 주의하셔야 돼요.
아, 그러면,
페니토인은 간의 그 효소에 영향을 많이 끼쳐서 여러 가지
맞습니다. 그게 제가 네, 네.
아,
약들에 하고 같이 먹는데 애로를 많이 일으키는 좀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골치 아픈 약이죠.
결핵약, 참 결핵약도 있습니다.
예.
결핵약도 비슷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그러면은 타이레놀 같은 경우는 일부 특정 약과 같이 복용할 때 주의해야 될 걸 빼놓고서는 거의 부작용이나 문제점이 없는 약이라고 봐도 되겠군요.
아이소니아지드라고 하는 거의 대부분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진통제를 타이레놀, 예를 들어서 타이레놀이나 그 게보린을 두 개를 같이 복용한다거나 이러면 어떻게 되나요?
이거 참 여러 임상 연구가 있었는데, 그렇죠.
성분이 다르면 상관없다면서요.
상관은 없는데 이게 약제를 두 개를 복용하는 이유가 효과를 높이고자 하거나 아니면
네.
네.
부작용을 줄이고자 할 때 그런 식의 방법을 쓰는데, 해열 효과나 진통 효과가 두 개의 약제를 같이 복용할 경우에 조금 늘어나요. 근데 오히려 부작용은 훨씬 더 늘어납니다.
음,
예를 들면 아까 말씀하셨던 위궤양이라든지 이런 위장관계 부작용 같은 것들의 빈도가 더 늘어나기 때문에 두 개의 약제를 함께 복용하는 건 권하지 않고요.
아,
하나만 복용하고 거기서 효과가 없으면 그냥 다른 약을 나중에 복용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네.
아.
이게 정말 중요한 사실 얘기인 게 저는 주변에 많이 보거든요. 그러니까 아프니까 아픈 거 못 참으시고 막 성격 급하신 분들은 약을 이것저것
네.
네.
한꺼번에 이렇게 막 드시잖아요.
음.
빨리 나으려고. 근데 그러면 득보다 실이 훨씬 많은 거네. 약을 따로따로
어.
네. 근데 효과가 있는 것도 있죠, 물론.
먹었을 때보다.
근데 이거는
아니,
근데 그러면 약사 선생님들 중에서도 잘못 그 투약 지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네요.
안 됩니다. 네.
저희 동네 약사 선생님들한테도 제가 여쭤봤거든요. 그랬더니 타이레놀 계열이랑 그 뭐지?
이소프로필 안티피린?
이부프로펜? 프로펜 계열?
프로펜 계열 약, 프로펜 계열 진통제를 같이 먹어도 전혀 상관이 없고
음, 음,
음.
오히려 좀 더 효과가 더 생길 뿐이다라고만 투약 지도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아.
근데 그건 완전히 잘못 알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상식적인 선에서 설명을 하는 거야.
네.
기전이 다르니까 효과가 좋고 부작용은 적을 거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음.
그런데 이걸 제약회사가 가만히 보지 않죠. 당연히 만들려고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냥 일반적으로 저희 얘기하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 플러스 아세트아미노펜을 임상시험을 통해서 안전하고 효과가 있는 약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쵸.
그게 이제 울트라 뭐라고 하는 약이 있는데, 네, 근데 그 약제는
아, 그거.
그냥 울트라셋이라고 하면 안 되나?
맞아.
제가 이런 거에
<laughs>
그래서 한국 얀센에서 나오는
아직 익숙치가 않아갖고 아직도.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울트라셋이죠.
그러니까 그 약제는 약간의 그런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시키면서 부작용을 최소화시킨.
안전성은 담보하고 있는.
그렇죠. 그렇게 나오죠.
근데 울트라셋 초기에 그 부작용 이슈가 있었잖아요.
있죠. 있죠.
그 약이
저는 그 부작용, 아, 나 또. <laughs> 저는 그거 먹고서는 쇼크 와가지고
그니까
쇼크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막 구역질 나고
뺐거든요. 예.
구역질,
소화기 계통 증상 되게 심할 수 있는데
맞아요.
그게 부작용은 굉장히 적은 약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장기 복용에 따르니까 그런 초기
효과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네.
음.
급성 부작용이 없는 사람들은 그 약을 굉장히 오래 써도 다른 부작용이 별로 없는, 그래서 좋은 약이긴 하지만 문제는
어.
일부는 좀 예민하고 과민한 사람이 있을 수
일부는,
네.
있는 거네.
예, 저희 집사람도 그 약 못 먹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분이 다르다고 해서 같이 복용을 하면은 약간의 그 진통제나 해열제로서의 시너지 효과는 있을 수 있지만은 그거보다 부작용이 훨씬 더 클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번갈아 가면서
그러니까.
차라리. 네.
차라리 복용을 하는 게 낫지
차라리.
음.
네.
같이 복용하는 건 좋지 않다.
맞아요. 정말 네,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중요한 지점이에요.
야, 타이레놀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몰랐군요.
그리고
<laughs>
그러게요. 그러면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타이레놀이랑 박카스 같은 그런 카페인 음료랑 같이 먹으면 그럴 땐 어떡해요?
야, 이거는 그 음주랑도 또 사실 상관이 있는데요. 이거 많은 분들이 또 헷갈리시는 게 저희가 보통은 이제 음주 후에 숙취가 생기면은 그 숙취가 두통이나 막 구역질 같은 거 생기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방송할 때도 했었던 것 같은데 그 ADHD라고 하는 게 이제 성분이 생기게 되면 그게 이제 저희가 보통 얘기하는 숙취를 유발하고 두통을 유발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메커니즘은 명확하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카페인이라는 거를 쓰게 되면 아이러니하게도 그 ADH가 분해가 되면서 acetic acid라고 하는 게 생기는데 acetic acid도 두통을 유발하거든요. 근데 acetic acid가 두통을 유발하는 메커니즘이 초산이라고 하는 그 acetic acid가 초산인데 얘가 우리 몸속에 아데노신이라는 걸 막 올려요. 근데 카페인을 섭취하면 아데노신이 줄어듭니다.
네. 어라.
그래서 카페인을 먹고 그 두통약 같은 거를 같이 쓰게 되면 음주 후에 숙취로 인한 두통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는 게 실제로 보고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여기 보시면
음,
아,
술 마신 다음날 타이레놀이 두통 효과가 있을까? 효과가 있어요.
네.
근데 거기에 카페인이 있는 걸 같이 먹으면 술 먹은 다음에 생기는 두통에는 조금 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야.
오,
동물 실험을 통해서는 이미 다 입증이 메커니즘이 다 나와버렸고 사람들한테도 써봤더니 그러니까 주관적으로 설문조사를 했을 때는 있다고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음,
어,
요즘에 제약회사들에서 신약 개발이 너무 어려우니까 카페인 성분하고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을 합해가지고 숙취 해소에 이렇게 쓸 수 있는 것들을 개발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걸 못 개발하는 가장 큰 이유는 지금 저희가 방금 전에 놀랐던 것처럼 음주 후에 타이레놀을 먹으면 안 좋을 거다라고 하는 선입견이 너무 강해서 이거를 깨기가 마케팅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시장 진입을 못하고 있죠.
어, 네. 음,
아.
네.
음,
어.
너무,
준이가 방송에 나간 다음에 이거 광고 들어온 거 아닐까요?
아, 그런가.
어,
<laughs>
그러니까,
아, 얀센에도 연락을 해야 되나?
예, 미리 확 가는데,
<laughs> 와,
음,
재밌네.
박카스 남은 거 없어요, 박카스?
어,
<laughs>
<laughs> 레디큐는 있어요.
레디큐는 정말 좋은 음료죠.
<laughs>
네. 요거 보면 카페인이 함유된 진통제라고 얘기했는데요. 이것도 되게 메커니즘을 이해해야 되는데 두통의 원인이 수백 수천 가지잖아요.
그렇죠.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어떠한 상황에서는 카페인이 있는 걸 쓰는 게 도움이 되고요. 어떤 상황에서 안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카페인이라는 게 저희 혈관을 수축시키고 이완시키는 데 있어서 영향을 주게 되는데 사람마다 카페인의 반응이 다 달라요.
음,
일반적으로는 카페인이 뭔가 이렇게 좀 흥분되잖아요.
네.
흥분되면서 혈관이 일시적으로 이완되는 것도 있고 수축되는 것도 있는데 이게 카페인이 혈중 농도에 따라서 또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혈관이 수축돼서 통증이 생기는 사람은 카페인을 어느 정도 먹게 되면 오히려 혈관이 이완되면서 조금 증상이 좋아졌다가 반대로 혈관이 이완돼가지고 너무 늘어나가지고 뇌 혈류량이 증가하면서 압력이 증가했기 때문에 두통이 생긴 사람들은 안 좋아질 수도 있는데 또 한참 먹으면 좋아져요.
음,
<laughs> 이게 진짜 정말 case by case라 이건 정답이 없는 겁니다.
어, 어,
네, 어떤 분한테는 두통을 유발할 수 있고 어떤 분한테는 두통을 줄일 수 있는데 그걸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아,
어.
나한테는 잘 맞아 이럴 수 있죠.
아니, 근데
아,
음,
나는 가끔 이제 두통이 있을 때 어떤 날은 실제로 더 심해지고 어떤 날은 더 좋아지고 그래서 그런갑다 하고 있었어. 네.
어.
어,
어쨌거나 오늘 그래도 가장 중요한 이슈는 섞어 먹으면 안 된다는 거.
어우, 안
<laughs>
예.
되죠.
이 술도 약도 섞어 먹으면 안 되는.
YG 술 말지 마. <laughs>
아니,
아, 술은 말아먹는 거 좋아요.
나는 그거 포기할 수 없고.
나도.
<laughs>
야, 의사가 하는 대로 하면 안 되고 하라는 대로 해야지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아니, 근데 어쨌든 오늘 중요한 포인트는 진짜 성분이 다른 진통제를 섞어 먹는 것이 오히려 효과보다는 부작용을 더 나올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된다는 거.
음, 네.
이거 하나랑, 그리고 진짜 잘못 알려진 상식.
괜찮다.
괜찮다. 음주 후에 타이레놀 먹어도 괜찮고 효과 볼 수 있다.
간 아낀다고 숙취 어렵게 참을 필요 없다.
그럼요.
없다.
만성 알코올 섭취자이신 분 아니면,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일주일에 210g 이상의 알코올을 섭취하면서 일주일에 3회 이상의 음주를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크게 문제가
네.
잠깐만, 그럼 나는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우리는 사실은 먹으면 안 돼.
안 돼. <laughs>
그러니까 먹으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우리는 만성 음주자에 속하기 때문에 만성적으로 타이레놀 먹는 건 안 된다고요. 만성 음주자도 한 번 먹는 건 상관없어요.
아, 예, 예.
예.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런 건 문제 없습니다. 예.
<laughs> 그렇죠.
아, 막, 나를 들었다, 들었다.
<laughs> 깜시 지금 안절부절 못하고 막.
<laughs> 들었다, 들었다, 아, 아주 그냥, 재밌구만, 재밌어.
<laughs>
아주 그냥.
<laughs> 정말 청취자분들이 너무 즐거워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요. 이렇게 새로운 얘기가 있을지.
야, 이렇게 시원한 방송이,
예.
병신년 새해부터 핵사이다 같은 방송.
<laughs> 아우,
진짜.
와.
시원하네요.
야, 병신년을
예.
아니, 나
시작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방송이었던 것 같습니다.
쭈니 인터뷰하고 싶어. <laughs> 이거,
<laughs>
<laughs>
아니, 이야기 궁금하다는 내가 따로 떼가지고 욕심나.
아,
조만간 프레시안에 꼭지 하나 생기나요?
네, 꼭지 하나 생기는 거네.
청년의사에 이미 있다.
<laughs> 그래.
<laughs> 이야기 궁금하다 꼭지가 있어요.
같이 하자, 같이.
아, 그럴까요?
쭈니를 인터뷰를 해서 청년의사랑 프레시안이랑 같이 나가게 하는
네. 같이 나가요?
아유,
거지.
아,
영광입니다. <laughs> 네.
네.
자, 잡설은 방송 끝나고 두 분이
좋아요, 좋아요. <laughs>
또 우리 또 팟캐스트 타이레, 아니, 팟캐스트 타이레놀.
따로 만나가지고. <laughs> 팟캐스트 타이레놀?
팟캐스트 프린스 지금 약간 위기감이야.
<laughs>
쭈니만 나오면 약간 흔들려.
아유, 나는 깜신이 갖고 있는 그러한 재능과는 전혀 비교할 수 없는, 네, 비교가 안 되지,
아우.
이거 두 번 죽이는 거지, 깜신을?
깨부치는. 아유, 정말.
자, 타이레놀 줘. <laughs>
역시 5분에서.
야, 아우, 진짜.
자,
이러니까 프린스인 거야.
<laughs>
병신년 첫 번째 방송 저희 이렇게 즐겁게 또 이렇게 했네요. 여러분, 건강한 한 해 시작하시기 바라고요.
네.
이야.
네.
신년회 또 송년회 때 못했다고 신년회 하시면서 음주가무 많이 하시는 분들 타이레놀 크게 부담 없이 드셔도 된다고 하니까요. <laughs> 숙취 없는 새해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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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